6월 25일 5시 26분 45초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현대해상 장진입니다. 현대해상에 지난 10년간 많은 것들이 변했겠죠. 뭐 상품도 많이 바뀌었고, 뭐 예정이율도 바뀌었고, 뭐 약관, 인수지침, 뭐 모집자, 뭐 모든 것들이 많이 바뀌었겠지만 지난 10년간 변하지 않는 것이 딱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뭘까요? 예. 설계사 자격증 취득 과정을 끝나고 난 후 드리는 정당한 사례금, 예. 합격비. 합격비가 지난 10년간 20만원 동결이었는데, 예, 드디어 다음 달부터, 예, 무려 50만원이 되었습니다. 예, 50만원. 계산을 해봤습니다. 8일 교육하는데 점심값 주니까 보수적으로 만원 밥값 잡고 하니까 8만원, 58만원. 각종 선물 이런 것도 추가로 더 드리지만 그것도 금액을 뭐 하여튼 진짜 보수적으로 2만원 잡고 60만원. 예, 8일 나누기 60만원 해보니까 하루에 7.5만원, 7만 5천원. 자, 9시부터 10시, 11시, 12시 점심시간 있고 1시부터 2시, 3시 5시간 해가지고, 예, 단기 알바 8일 일주일짜리 알바 한다는 마음으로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37 7월 목표고, 자, 여기 근거 자료가 있습니다. 자, 6월 28일까지 면접 보시고 하면은 한우 구이용 1kg하고 서큘레이터 나오고, 7월 다음 달 이제 접수로 넘어가게 되면은 삼겹살 목살 1.5kg, 그 다음에 서큘레이터로 이렇게 변경되고, 이거 말씀드렸나 설계사 자격시험 합격 시 이겁니다. 50만원. 네. 이게 바뀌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억나시는 분 기억나시겠지만 한 2주인가? 2주 안 됐고 대구인 그래, 오후에 잠시 낮에 뭐 일할 것 좀 없어요 이렇게 했을 때 제가 메시지 보내가지고 그분이 면접 보고 가셔가지고 아마 다음 달에 들어오실 것 같습니다. 그분이 35 남자분이신데 아무튼 그분하고 많은 통화를 하면서 그 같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습니다. 이렇게 면접 보고 한다고 해가지고 자격증 취득 과정 한다고 해가지고 내가 영업을 어떻게 하지? 고객 어떻게 만나지? 만나면 계약을 어떻게 하지? 나는 아는 사람이 없어. 이렇게 걱정하는데 모든 일은 순리대로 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딱 세 가지. 1번 자격증 취득 과정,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기 알바 개념으로 8일 나와가지고 자격증 취득 한번 해본다.
그래가지고 합격하면은 1년간 유효하기 때문에 1년 안에 또 고민해 보시면 되고, 또 8번 왔다 갔다 그러면서 진짜로 직접 분위기 한번 보고, 진짜 저런 사람도 일하나, 저 사람보다는 그래도 잘할 자신 있는데 이런 마음이 들거나, 그러면 합격했는데 1차월 수련을 한번 해볼까, 뭐 하는지 한번 드러나 볼까 해가지고 하는 방법 두 번째, 입문교육 들어간다. 예. 세 번째, 그리고 교육장 수료를 끝나고 난 다음에 제가 흔히 말하는 4개월 1,000만 원 딱 벌고, 아, 이제 이 길이 내 길이 아닌 개비 하면은 뭐 어쩔 수 없는 사정에 의해가 그만둔다고 해가지고 막 발목 잡고 막 전화하고 이런 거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순서대로, 그렇기 때문에 단기 알바 개념으로 이렇게 자격증 취득 과정까지 한번 해보시고 난 다음에 검토하셔도 늦지 않다 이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머리 아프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린 자녀를 두시고 이제 어린이집이나 학교 보내시고 내가 시간이 좀 된다 오전에 그러시는 분들은 8일간 단기 알바 개념으로 자격증 취득 과정까지만 한번 경험해 보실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아까 보여드렸던 서큘레이터 선풍기하고 고기, 한우하고 삼겹살 있으니까, 예, 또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자, 꼭 한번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현대해상 장진이었습니다.